아, 찍기 직전에 도적 두 팀 나오고 진짜 또
메, 메타님 왜 그러세요?
보기전사? 이건 또 뭐냐?
이거 뭐라고, 뭐라고 읽어드려야 되나? 스피아 시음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팔로우 감사합니다.
보기 가자.
보기?
응.
아, 보기?
무기전사 가면 답 없어. <laughs>
어.
아, 이 변태 조합인데 이, 이 조합이 일 등이에요. 이 대 이. 아, 전판에 내가, 내가 잘 못했어.
아, 아, 메타님 고생하셨습니다. 도도, 도도는 할만, 도도 할만한가요, 죽술은? 아, 도도 미쳤네, 진짜.
<laughs> 저 찾고 있어, 말로.
날 까는데?
말로 계속 찾고 있거든? <laughs> 나를. 가시.
공군. 상대 방망.
응. 내, 내 위치 봐.
기사 위에. 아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보관 먹었고.
기사 뽀목 중. 기사 해봐야 놓게. 전타 때릴 거면.
응.
기사 해봐. 힐하는 거 잘랐고. 해봐 한 번 더.
센치가 나안 눌렀네?
응. 마지막 해봐 줘.
아, 폭망, 폭망.
수호자 해봐. 수호자 해봐 놨어.
나, 나, 나도 쏘.
힐을, 힐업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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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피대.
응. 전투 장군?
응. 기사 힐만 하고 있다.
아, 이제 잡아야 되는데. 폭망.
응.
우리한테 매국은 괜찮은 것 같은데.
응. 나 위요? 오케이.
폭망.
투신이네. 나 신망.
나 내려갈게. 나 내려갈게, 다시.
응, 응.
내려왔어. 재직결.
응. 가시 껍질. 희축.
음, 장군 줄게요.
아, 나 이제 엠말라 가거든?
장군이고. 위협.
탐이 가능하나, 내가? 탐 하나, 탐 하나 하고 있어.
아, 위협을 좀 의미 없이 줬다. 탐해봐요. 응.
나왔어?
음, 음.
만피대.
폭망.
응. 기사해봐 좀. 아, 안된다. 기사해봐. 아씨, 기사. 아, 이거 씨.
뭐, 나 가라?
아니야. 나 십만. 이거 안 좋다. 이 초, 일 초. 바로 가시 줄게.
토, 어, 폭망까지. 전사.
아, 밀린다. 힐 밀린다.
전사 장군. 보감까지 먹었어.
기사 강타. 기사 해봐줘.
폭망, 갑장.
기사 해봐, 폴. 무적 나왔고.
음, 나 장군 당했어요.
으흠.
보감 먹었고.
나 신망 풀고.
천사 폭망.
응. 이거 전사 답 있나 이거?
음,
가시. 우르솔.
위에 이걸 자르고, 지금 기사 가고 있는 중.
어, 전사 해봐줘. 전사 해봐, 풀. 아, 풀은 아니다.
음,
전사 뽀목까지.
보감.
음.
전사 장군.
음. 전사 뽀목 중 안 되고. 어, 전사 강타 줄게. 아, 안 되네. 전사 안 되겠고.
전사, 전사, 통, 통이에요, 통.
어, 나 신망 중, 신망 중이야.
나 투원, 나 투원, 나 투원, 나 투원.
위협까지 오 초, 사, 삼, 이, 일.
음,
만 피는 돼. 만 피는 돼. 걱정하지 마.
네. 음,
가시 주고.
음,
보기 강타 줄게. 보기, 아, 아, 아니야.
거기. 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전사 강타 줄게. 제발 좀 말 좀 하고 스턴 넣어주면 안 돼?
여기요.
제발.
잡았어, 잡았어.
우리 스턴이 계속 겹치거든? 그거 좀.
음.
<laughs>
아, 죽수를 도는 되게 편하게 이긴다고.
이거 보기 까면은 절대 못 죽여, 전사를. 딜, 봐봐. 힐을 나보다 십, 십사만을 더 했거든, 힐을.
<laughs>